그렇지 아 됐어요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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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뛰어. 아, 다... <laughs> 그래요 아 오지마 오지마 저치하지 말라고 그러니까 짚라인을 타면됐는데 너무 늦게 봤어 됐나 된 거겠죠 아 누가 온다 아 오지마 오지마 오지, 마. 오지 마! 뭐지? 너무 눈보라가 심한가 계속 가야 돼 이제 됐어 됐어 네, 저격질로 잡고 가는 게 맞는 것 같은데 그냥 치였어요. 너무 안 보여서 카메라가 있어야 그 적들을 체크해놓고 잡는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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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린? 어머, 저게 뭐죠, 여러분? 서린이에요, 서린 아닌가? 헛것인가? Yeti, you said Yeti, really? 서린이라고요, Yeti?

아 DLC이고 그럼 기억하죠 어떠하요 장침. Kira showed me the way. It took a week to track you down. I prayed constantly for your safe return. 오. God's made it so. 밤낮없이 기도를 올려줬어? 너밖에 응. 없다 고맙다 감동이네. thank me. Thank Kira. Besides, keeping you alive is good for the cause. that's one thing a i t doesn't understand. 아미타는 내가 세이벌 편을 한두번 정도 연속으로 들어줬더니 단단히 삐졌어요. 나한테는 미션도 안 줘야지. 됐어, 난 세이벌이랑 잘 지내볼 거야. 음, 구살 구살생, 어머, 어머니의 육을 뿌리러 가다가 난리가 났죠. 진짜 이게 너무 스토리가 진짜 너무 웃긴 게 주인공은 어머니 유골 뿌리려 뿌리고 싶었던 것 뿐인데 도무지 도무지 유골을 뿌리러 갈 수가 없어 모두가 너무나 방해해 살거반 타반 타보 안 사도 되는데 밖에 있는데 괜히 샀네요 취소도 안 되고 일단 특수무기 장착을, 아니 무기 장착을 다시 하고 이게, 이게 좋더라고요 스나이퍼 라이플 으흠. 이미 돼있나? 사야된다고? 이미 갖고 있는데? 음. 네, 라이플 그리고 휴대 무기는 오토크로스 특수무기 워리어 되어있고 일반 무기 아, 곡궁, 궁이 필요해 궁 되어있죠? 됐네 완벽하구만. 주탁이나좀 사야겠다. 갑시다. 고고 우리 집이네. 우리 집까지 데려다주다니. 세이버리 고마운. 카메라 필요해요. 카메라. 예, 생겼네요. 카메라는 장착이 아니라 그냥 원래 되어 있는 거라서 다행입니다 어, 돈이 없네. 리젠이 안 되네. 방탄뿐만 맨날 리젠돼 있고 화염병이랑 왜 돈은 안 나오지? 이상하네요. 지금 업그레이드 할수 있는 건다 해서 어, 갑시다 미션이 떴을 텐데 어? 아닌가? 아 아미타 미션 있네 아미타 미션 주네요 아 나는 아미타 만나기 너무 무서운데 나한테 얼마나 화를 낼까 두렵다 엄청 화낼걸요 use grenade launcher in one this one 오케이, okay. next time I'll get the g <laughs> 아미타, 아미타, 아미타. 긴장해야 돼. 아 여기 있었구나, 아미타. 뒤에 있었나? 여기 안에 있었나? 어 아닌데, 밖에 있다고? 위에 있나? 아미타가요, 저한테 겁나 화낼 거예요. <laughs> 벌써부터 두렵다. 아미타가 나한테 얼마나 화를 낼까? 아, 위에 있네. 아, 저기 아, 어떻게 올라가지? 어, 어떻게 올라갈까요? 반대로 나갔어야 됐나이 안에 나가는 문이 있었나? 다쏠 것. 오. 오케이, okay, maybe I'll try. 잠깐만요, 근데 길이 이상한데? 이로 들어가 봅시다. 아미타를. 아 불붙었어. 아니아니 아니야. 주사기를 쓰면 안 되지. 아 아까워. 잠깐만요. 이렇게 가나? 아닌데 여기 샵인데. 어떻게 올라가는 거지? 부르면 내나 밑에서. 아미타 저기 아미타. 나좀 보자. 여기에 근데 올라가는 길이 있었거든요. 예전에 어 이런 식으로... 이거 아닌 거 같은데, 맞나? 아, 이쪽 아닐 거 같은데, 이게 맞을까요? 아닐 거 같아. 일단 가보죠. 맞나? 아이고 아파 아이고 아파 아닌데? 어떻게 대화를 해? 잠깐만요 일단 다시 아 마! 안돼! 아 이런 깜짝 죽음 자 다시 진정하고 아 저장 안됐나? 이런 아, 저장됐네요. 됐네, 갑시다. <laughs> 아, 이 잡나. <잠나. 웃음> 아미타 찾다가 죽었어. 아, 근데 이상하다. 길이 없는데 어떻게 가라고? 여기가 아니라, 그러면 여기도 아니고 여기도 아니면 저길 수 있지. So i like a game, noob, yes. But I want to go upstairs to talk with Amita, but I cannot find a way. Do you know how to get to the second floor here? you see that? Hey, Amita? Hey, Amita! Don't you want to talk with me? Hey! 어 어떻게 올라가냐고? 아아 아! 아. <laughs> 여기 계단이 있었네요? 아 놀라라! 어어 <laughs> <laughs> 저도 할 말을 잃었습니다. 이럴 수가? 아아 You 아 o u l d stay away from the arenas. Try making pottery instead. We have no access there, but we Sorry, guys. 몰랐어. you have something for me? I do. We've been able to free the people of the south, but the north has been cut off from us because of King's Bridge. It is time to take the battle to Pagan's doorstep and free the north. Now, the bridge is heavily defended. The main gate is made of blast-resistant concrete. Forget C4 or conventional explosives. The defenses will shred any frontal attack. So what do we do? I There's a convoy with a chemical truck. Mm -hmm. I want you to secure it. Drive it down their throats. a s e way. Where do you take us into t e n g to take one step closer to you, ma. Okay, Grom. That's it. y o u already surprised. Sorry. <laughs> 이미 놀랐어. k n 로 가는 열쇠 이거구나. 드디어 don't know. I don't know. I don't know. I don't know. 이거를 뚫고 싶은데 북부로 가는 열쇠를 클리어를 해야된대요 근데 이게 초반부터 이, 이 상태였거든요 근데 지금 캠페인 미션 거의 후반부에요 거의 다 했어 너무 늦게 뜨는거 아니야? 다 찍읍시다 내가 언제 레벨이 이렇게 올랐지? 아 이거 안, 이거 안 찍힌걸로 처리됐구나 죄다 찍자 할수 있는건 팔로 팔 조준할 때 흔들림이 많이 줄어듭니다 쉬프트를 누르면 계속 전력질주를 할수 있습니다 그리고 과잉투여 주사기 이 주사기를 사용하면 두 배의 피해를 입힐 수 있지만 받는 피해도 두 배가 됩니다. 아 뭐야 이걸 왜 해야 돼? <laughs> 치료 주사기 체력 슬롯 6 개를 회복시킵니다. 이건 하자. 아아 아, 포인트가 없네요. 어쩔 수 없지. 가자. 수업 사이. 어떻게요? Yeah. i 쪽이구나 y w 아 y 자꾸 이럴까? e r c 내 p t the c t h i s 좋아요. 도착했는데 연료 트럭 탈취하기. 여기서 슬금 내려서 가봅시다난 이제 강해졌어. 아까 무기가 없어서 철점해도 내가 아니라고. 아이씨 무서워. 뭔데? 어. 얘네 잡아야 되나? 어, 잡았어. 연료 트럭이 이건 아닐 거 아니야. 이게 연료 트럭은 아니겠지. 화살 일단 죽고 내 화살! 어 화살 내나 탑승? 아저 안에 있구나 저 앞에 여러, 여러 마리 있고 이렇게 간다 가는데 <laughs> 맞아요 아미타 너무 사상히 급진적이라서 수긍을 해주기가 좀 어려워 다섯 마리 일단 눈에 보이는건 다섯마리에요 근데 더 있겠지? 아 일단 어 아, 맞네 아 이거 많아 풍부하구만 적, 적들이 일곱마리? 어 아, 아주 밥상을 잘 마련해놨어 자 우리는 일단 스나이퍼들을 제거해야됩니다 근데 이렇게 다, 다리로 정장당하게 정 들어가면 되는거 맞아? 나 일로 빠져야돼 빠져서 가야되는거 아니야? 잠깐만. 옆길 있나? 한 번만 볼게요. 좀 그리고 아, 그래. 멀리서 옆길 같은 거 필요 없어. 여기서 저격하자. 아 씨. 다 들켰어. 어쩔 수 없지. 괜찮아. 여덟 마리네요. 총. 아저 스나이퍼를 먼저 아. 어차피 들키는 거 스나이퍼부터 잡을 걸. 그죠? 바보야, 바보. 다시. <laughs> 수, 실패했어. 다시. 아니야, 아니야. 난 성공할 거야. 기다려 봐. 기다려 봐. 그렇지, 스나이퍼야. 됐어. 한놈 잡았고. 그렇지. 두놈 그 잡았고. 스나이퍼만 잡으면 나머지는 뭐좀 붙어도 괜찮아 괜찮아. <laughs> 근데 겁나 멀다. <laughs> 머리들이 너무 작네요. 하나도 안 보이네 그리고 자들 꼭꼭 숨어라 잘했네. 아니야, 아이 그거 쏘지 마. 아난 이거 너무 싫어. 저거 쏘는 놈은 바로 처리해야 돼요. 미치는 바로 잡았네요. 이용, 이용 쏘지 마. 쏘지 말라고. 그렇지. 한놈 더. 그렇지. 어, 어이쿠 다 잡을 수 있겠는데, 아닌가? 그렇지. 깔끔하구만. 두 마리 남았어? 간다. 가자. 돌진. 갔는데 한 다섯 마리 남아있으면 어떡하지? 가라. 돌진이다. 그렇지. 아 그쏘지마, 쏘지마. 이제 쏘, 쏘 쏘지마. 그 쏘지말라고. 그래. 됐어요 오, 다 잡았어. 완전 깔끔하구만. 훌륭하네. 아 역시 스나이핑. 멀리서 스나이핑하는 게 상당히 좋아. 어, 뭐 없니, 얘들아? 뭐 나한테 줄거 없니? 내가 여기까지 왔잖아. 손수. 폭탄도 있었네. 호스 떼고 또 없니? 나한테 줄거 없니? 네두 <laughs> 마리 있었는데 아까 시체가 그러네. 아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총은 관심 없고 에이 파밍 안 되네 그거 이 가자 여기 뒤에 포스트 하나 더 있었거든요 하나만 떼고 갑시다 어 아니네 그거 어, 하나였나? 내가 본게 저거야 아 카메라로 줌을 당겼더니 엄청 잘 보여가지고 가까이 있는 건줄 알았네 뭔 그래 아 여기 있다 있다 여기 있네 하나씩은 숨겨놨을 줄 알았어 고마워 저기도 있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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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닌가? 내, 내 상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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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네 고마워. 다용도 칼이라니. 쓸, 쓸데 없군. 돈을 많이 줘서 조, 고맙네. 이제 트럭을 타고. 아, 음악 여 아, 신난다. 갑시다. 가자! 비켜, 얘들아! 비키는 게 좋을 거다! 구장창, 구장창, 과장, 과장! 아이, 귀찮은 놈들. 잠깐만요. 요거를, 어, 이쪽이 맞지? 음악 완전 신나네요. <laughs> 되게 희대의 악당이 된 그런 기분이다. 배드S가 된 기분? 괜찮은걸? 음. 로드 게이 우후, 후 이야호! 아 이게... 야이 정도 치면은... 죽어야 되지 않겠냐? 그래 고마워. 깔끔한 사망. 고맙다. 안 돼! 안 돼! 잠깐만 생각해보니까 나 같은 헬 드라이버한테 트럭을 훔쳐오라는 미션을 시키다니 제정신이 아니구만. 아 물론 내가 헬 드라이버인지 몰랐겠지. 아미타드. 내헬 드라이빙을 보여주마 이 자식들아. 안녕! 소도 치고, 다 치고 다닐 거야. 비켜! 다 비켜! 어어어다 <laughs> 비키라고! 비켜 비켜! 얘네 왜 춤추고 있냐? 신났나봐요. 잠깐만! 이쪽 봐줘. 중무장 한애들이네 중무장 어떻게 이기냐 이거를. 좋아. 한마에 아아아아아! 떨어져 떨어져! 아아아! 안돼 아냐, 아냐, 밑으로 떨어지면 안 돼? 오, 그렇지. 잘 간다. 아, 왜 이래? 웬 먼지가 이렇게 많아요 어허. 아 트럭 페이스가 있구나 이건 망할 아 이거요 트럭이요 체력이 있어요 이거 밟기 전에 가야 되는데 이거 트럭 체력이 너무 많이 다르면 내려서 수리를 해야 돼요 아직 괜찮아요 헬 드라이버인 거 치고는 <laughs> 제법 괜찮게 가고 있습니다 <laughs> 좋은데 어 쟤네 총 쏘는 애들을 운전수를 아 오이씨 운전수를 빨리빨리 잡아놨더니 괜찮네. 어, 안녕. 마중 나왔어. 안녕. 너도 안녕. 좋아, 좋아. 깔끔해. 다 왔어. 우후! 반가워. 너희도 거기 나를 기다리고 있니? 내 트럭을? 어, 다온거 같은데? 다 왔죠? 도착했어. 트럭 파괴하기? 아, 트럭 파괴하는 거야, 여기서? 아, 아 알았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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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어이씨, 어디서 쏘냐? 됐고. 1번은 계속 나오네? 0번이 아니고 9번. 이걸로 하면 되겠죠? 그렇지. 도망가다 저번에 <laughs> 이래놓고 내가 죽어서 비웃음 엄청 산데 그렇지! 브릿지 확보하기? 나도 들어가고 싶은데 안보여 아무것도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쏘고 카메라로 적들을 좀 보고 싶은데 카메라를 쓸 여유가 없네. 그렇지. 카메라를 한번 켜서. 그렇지. 쏘지 마, 이 자식아. 아잉, 정말. 아, 나, 왜, 왜못 맞히지, 잠깐만요. 그렇지 스나이퍼 라이플 탄약 좀줍고 아, 안 좋다. 되게 못맞추네 그거. 역시. 아, 저놈을 죽여야 돼, 저놈을. 저, 저 중무기 든네 있죠? 속이 아파. 슝, 안녕. 너도, 까꿍까꿍 까꿍. 아, 어디 갔어? 거일로도 망했어? 이게한 마리 있었는데? 아 경복이는 어쩔 수 없구나 이미 울렸어 어? 한 마리 남았는데 아 저기 있구나 무셔워 그렇지 나는 너희의 머리만 노린다 갑시다 경복이가 이미 울렸지만 경복이라는 것은 보면 기분이 좀안 좋아요 이런 것들은 어. 막간 파밍 한 번씩 하고 이런 것들은 부숴줘야 돼 그렇지 여기도 있네 아이씨 안 맞아 어? 왜안 부숴지지? 나 여기 있어 이 바보야 자 갑시다 k 케이 I tried I think alarm is already on 알람이 이미 울리고 올리, 있는 거 아니에요? 그냥 내가 알람을 보면은 불안해서 터트렸을 뿐이야. 한 마리 있네, 한 마리. 아, 뭐하는 일지가 여기 있네? 아, 여기 좀 파밍할 수 있게 되있구나 그렇지? 된 거야? 아, 다 쓸어버리는 게다 쓸어버리는 게 미션이었군요. 어, 점령하는 게 목표였구나. 그럼 그 잘한 거네요. 의도치 않게 다 쓸어버렸지만 저희 그냥 평소 게임하던 대로 모두 사라지지 않으면 마음이 불안해서 다 죽인 거지만. 좋아. 아 이제 클리어 한 거야? 북쪽으로 가는. 어 안녕. 어? 아 뭐야 뭐야? 어 아, 뭐지? 와와우뭘 거지? 어 잠깐만. 아 이거 안 좋다. 어 어. 아니 왜? Fast f a t put C4 f a t Okay okay I understood. 아, 빨리 지뢰를 놓으라고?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노노노노, 나디스, 나디스. 엄마, 그 니까. 그렇지! 선물이야, 얘들 얘들아. 밟아, 밟으라고. 예헤헤 멀티킬. g a 게인 어, 젠장. 오가이 oh there's too many. 온다 온다 우리 우리 팀도 오네 s too many. Oh my god, there's 핑한다고아어안 i 어어 o t s 아 r e I'm not sure. I'm not sure. I'm not 자 여기 지뢰 아니 이거 하나 던지고 그치, 여기 하나 두고 맞나 이 위치 맞죠? 여기 하나 더 이따 하나 더 이따 하나 더안발 불나 나 오이 씨오왜이왜왜 어, 터진 거야 어디야 왜왜 어, 아. 지뢰 방금 왜 터졌어요? 연쇄 폭발한 건가? No, why? 어, 이상하네? 다시, 아, 나 지뢰놓기가 왜 이렇게 어렵냐. 잠깐만요. 이거를, 여기다 하나 놓고, 자, 터져라. 여기다가 하나 놓고, 아, 총 맞아서 터졌나? 음. Not mine. OC4, oh, 이거, 오케이. Okay. 게 터졌죠? 어자 이제 할수 있을 것 같아요 침착하게 스나이퍼 한 마리 더 이게 총이 좋아요 아또 있어 이 자식 아까 갱가 모르겠네 이게 총이 머리를 반드시 맞추지 않아도 죽여 좋아 오케이 I did it 더 있겠지? 나 마인스 유엔 C4? 오케이. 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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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카메라! 아이씨 아파! 누가 이렇게 날 응? 음? 착실하게 쏘고 있니? 너니? 음. 다시 못 맞췄어요. 그렇지, 그 중장비병 있었는데, 그렇지 됐어요. 다 잡은 거 같죠. 근데 방금 내 아군들 들어왔었는데, 아, 다 죽은 거야. 그쎄 아, 괜히 되게 미안한... 아닌데, 저 항군차가 들어왔던 거 같은데, 아까... 아, 있네, 죽었네. 미안하다, 얘들아. 아, 가서 말 걸면 되는 거야. 알겠어요. 가기 전에, 파밍 조금만 하고 갑시다. 히. 파밍! 파밍을 해야 돈을 벌어서 집에 돼지우리뿐만 아니라 뭐병 정원도 좀 가꾸고 그러지 않겠어요? 자. <웃음> 끝났지만 어 r i 라이플 오케이 I think I killed them all. 예이! I did it. 와, 내가 이겼다. 갑시다. 이 정도 하고. <laughs> 안녕, 얘들아. 나야. 내가 해냈어. <laughs> 그래 고마워. 나를 칭찬해. 경례하라고. 어, 됐네요. 보러 가는 열쇠. 클리어, 클리어, 클리어. 예이! 됐다. 그럼 스킬 열렸겠네. 드디어 드디어 스킬 열렸어요. 이거. 음, 이거. 체력 슬롯 한 개를 추가로 획득합니다. 체력 좀 올리자. 드디어 열렸고, 또 이것도 열렸네? 집중 주사기 레벨이. 기본적인 효과 더불어 이동 중일 때 저기 플레이어를 사격하면 정확도가 떨어집니다. 아, 저게, 저게 정확도가 떨어진다는 소리겠죠? 내가 떨어지는 게 아니라? <laughs> 지금 잠깐 당황했네. 정확도가 왜 떨어지지? <laughs> 과잉 투여 주사기. 근데 이거 주사기를 잘안 써서 지금 제가 뭐 찍을 것도 없는데, 찍어 놓을까? 기다립시다. 좀 이런 거나 치료 주사기나 카르마 부스티 이런 거나 하자. 그래요, 가자. 깔끔하구만. 사방이 번쩍번쩍하구만. 내 전리품들이야. 완벽한데? 가져갈 건 없네요. 외로 시, 아, 시체가 싹 없어졌네. 저한분 아, 네, 난 파밍을 완벽하게 하진 못했는데 시체가 없어졌어요. 어쩔 수 없지. 그런 다음, 세이벌한테 가면 되나 봐요. 음, 응, 다음 미션은 세이벌한테 아미타 거를 크리어를 한 거고, 근데 세이벌이 아미타한테 공을 뺏기지 말라고 막 그랬는데, 어쨌든 음, 응, 넘어가게 되어 있구나. 그러니까 여기를 제가 아직 발견하지 못한 맵이어도. 그... 넘어가야 되면 넘어가야 된다고 표시가 나오네요. 그러면은 차 타고 한번 가볼게요. 롱기스트, 아 롱기누스, 아 롱기누스 게스트. 내가 아마 거의 다 있을 걸. 롱기누스 게스트는 그 이상한 사제님. 갑시다. 어, 이다가 찍고, 어 가자. 이렇게 이 자동 이동. 이런 코너링을 너무 못 하던데. 어 잘하네. 웬일이야 자, 그동안 남은 샐러드를 다 먹고. 고마워, 닭겠어. 음. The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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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아직 제가 동탑을 찾지 못한 구역에 들어오면은 선전광 선전 라디오가 나오는 거구나. 이 소리, 음악이 왜 나오는지 했더니 그런 것도 있구나. 음악은 그냥 평소에 나오는 거고 종탑 엄, 종탑 제가 차지한 데서는 항상 음악 나오는 거고 종탑을 아직 제가 차지하지 못한 데서는, 해지하지 못한 데서는 선전광고 Okay, have a nice dinner, Sivam. Thank you for watching. <laughs> okay, play easy. Thank you. See you soon. you do not